안녕하셨어요. 구로을 국회의원 후보 기호 이 번 박영선입니다. 이제 사 일삼 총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총선을 앞두고 사전투표가 있습니다. 팔 일과 구 일 양일간인데요. 팔 일 금요일, 구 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. 어, 전국 어디에서나 가능합니다. 어, 계신 곳에서 가까운 곳에 주민센터를 찾아가시면 됩니다. 주민등록증이나 여권이나 자동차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을 들고 주민센터 전국 어디에서나 가까운 곳에 찾아가시면 사전투표 하실 수 있습니다. 사전투표로, 어, 우리 국민들의 그 투표율을 많이 높였으면 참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로의 행복을 두 배로 꼭 필요한 사람 기호 이 번 박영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